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 알아볼 곳은 잠재 가치가 매우 높은 곳으로 수요층이 두터워 많은 분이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있는 분이라면 특히 더 큰 관심을 보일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프리미엄 펫 프렌들리 위드랜드 평창은 천오백만 반려인구 시대를 맞아 차별화된 컨셉의 반려견 동반 특화 레지던스인데요. 현재 반려동물과 같이 생활하는 분이 많아지고 있어서 운영과 수익은 크게 걱정할 게 없는 곳이라 기대하는 분이 많습니다. 현재 국내 반려동물 현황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한데요. 국내 육백사만 가구, 천사백사십팔만, 국민 네 명당 한 명꼴로 반려동물을 양육하고 있으며 앞으로 반려동물을 양육할 계획이 있는 분도 많아 향후 오 년 내에는 반려인이 이천이백만 명 정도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펫코노미, 즉 반려동물 관련 시장과 산업이 크게 발전하고 있는데 반려동물 동반 카페, 펜션, 수영장, 유치원 등 여러 공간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려인들의 동반 여행 공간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매우 부족한 상황으로 이런 시기에 반려견 특화 레지던스 위드랜드 평창의 탄생은 시장에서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 매력을 가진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동반 입장 또는 야외 공간 위주의 시설로 운영됐던 펫 동반 시설들과 차별화를 두어 객실 내에 미끄럼 방지 non-slip 코팅 마감, 안전 펜스와 난간 설치, 소음 차단 이중문, 스크래치와 오염 방지 요벽 마감, pet dry room, pet 공기청정기 등 세심한 인테리어를 적용했고요. 반려인과 반려견 모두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하기 위해 내부는 실사용 면적과 활용도가 높은 복층형으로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삼백여 평의 rooftop pet garden에는 바베큐존과 힐링존이 구성되고 동반 식사와 차를 함께할 수 있는 펫카페와 전문 인원의 케어가 가능한 day care zone이 운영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펫 유모차 대여, 펫 우비 대여, 이십사 시 동물병원 연락 서비스 등을 계획해 다양한 공간과 세심한 서비스를 구성했습니다.
이외에도 대관령 양떼목장, 효석문화마을, 월정사, 정나무 숲길, 백룡동물, 오대산 국립공원 등 사계절 내내 관광 특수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평창을 중심으로 한 관광도로 코스가 선정되어 강원도 전체적인 관광 여건이 개선되고 자연히 관광객의 수가 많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평창 고랭지 지구의 관광 휴양시설이 조성되면 관광산업과 지역 발전에 좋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강릉선이 개통되면서 청량리에서 평창까지 오십 분대면 도착할 수 있는데요. 서울과의 접근성도 높아져 유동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해 프리미엄 펫 프렌들리 위드랜드 평창을 찾는 분들도 많아질 것입니다. 요즘 국내 관광객 자체가 많아져 강원도 생활숙박시설에 관한 수요도 증가하는 추세라 프리미엄 펫 프렌들리 위드랜드 평창의 가치가 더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요. 반려동물에 관련한 시설도 잘 갖춰져 예약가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져 비슷한 여건의 생활형 숙박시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하기 좋습니다. 위드랜드 평창의 투자 키포인트는 다른 분양형 호텔처럼 운영사가 운영해 일정 운영 수익을 나눠주는 수익 구조가 아닙니다. 위드랜드라는 브랜드의 법인과 오 년 단위 장기 임대차 계약을 하고 가동률과 상관없이 약속된 임대료를 받을 수 있으며 삼 년 차와 오 년 차에 임대료가 인상되는 부분이 있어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이로 인한 시세 차익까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위드랜드는 팔월에 오픈하는 동탄 롯데백화점에 약 오백 평 규모로 백화점 시설 최초 반려동물 복합공간을 오픈하게 되는데요. 그동안 준비해왔던 총 열한 개 직영지점의 오픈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포 본점, 동탄점, 이천, 평창점 등 연내 네 개 지점을 오픈하고요. 내년 상반기까지 평택, 평창, 강릉, 청평, 제천, 강화도, 석모도 등 일곱 개 지점의 그랜드 오픈을 준비하고 있어 전국 천오백만 반려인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행복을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펫 프렌들리 위드랜드 평창의 객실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현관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갖가지 신발 보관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은 깔끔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세면대 공간과 샤워부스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 반려동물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제일 기본적으로 pet dry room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반려동물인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이곳은 주방인데요. 주방은 깔끔하게 딱 필요한 것들만 모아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방에 있는 가전까지 전부 다 기본적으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 인덕션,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냉장고까지 전부 다 기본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 맞은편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거실이 등장합니다. 거실에는 기본적으로 텔레비전과 침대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침대 옆쪽에 우리 반려동물들을 위한 계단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제일 먼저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우리 반려동물들을 위해서 안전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계단을 따라서 쭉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 다락방 같은 느낌의 복층 공간이 등장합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반려동물과 주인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놀이도 하고 또 함께 잠도 자면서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펫 프렌들리 위드랜드 평창 객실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현장 관계자분과 전화로 인터뷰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일 먼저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위드랜드에서 영업부 총괄을 맡고 있는 박현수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한번 쭉 살펴보니까 이렇게 반려동물을 위한 특화 공간이 있다는 점이 정말 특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곳만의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으로 그 애견인들이 천오백만 시대잖아요.
네.
위드랜드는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내년 오월까지 전국에 한 열한 개 점이 오픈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저희 위드랜드 평창점 같은 경우는 기존에 호텔 분양을 해서 약속된 운영 수익을 주겠다 뭐 이렇게 해서 안 지켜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위드랜드 평창은 그 오 년 임대 계약을 하는 거고요. 오피스텔에 임대를 주듯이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정해진 월세를 정해서 장기 임대를 주는 식이고요. 어, 지방이지만 그 시세 차익까지도 노릴 수 있게끔 삼 년 차, 오 년 차 때 임대료가 상승이 되는 부분이 임대 계약서에 명시가 돼요.
어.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세한 부분은 홍보관에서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방문하시기 전에는 꼭 일오육육 구구이일, 일오육육 구구이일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